글쎄요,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? <laughs> 저도 역경을 지금 이 순간도 역경과 싸우고 있고, 근데 뭐 그 역경이라는 것이 사실은 모든 생명체에 다 있는 거라고 보는데, 뭐 하다못해 벌레도 그 저기 <laughs> 여기서 저기까지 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을 것이고, 인간은 그거보다 사실 더 뭐랄까 가슴 아프죠.
음.
왜냐면 뭐가 다가올지 다 알고 있고 어떤 아픔이 다가올 때 더 절실히 느끼고 상처가 나면 더 아프고 그걸, 그걸 아무는 걸 또 바라봐야 하고, 근데 언젠간 또 아물어 있고 조심하려고 했더니 또 상처가 나고 뭐 그러면서 사는 거죠. 그게 없다면 무슨 재미로 살겠습니까? 그 역경이 무서우면은 집에서 나오지 말라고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. 뭐 차라리 가끔 넘어지는 게 그 뭔가 누군가 그 사람이 넘어지는 모습 때문에 그 누군가가 거기서 힌트를 얻어서 희망을 얻을 수 있도록 그런 어떤 별로 그렇게 오래 사는 인간이 오래 살지 않거든요. 우리 생각대로. 굉장히 빨리 다가오는 걸 느낍니다. 제가 요새 저도 어리지만. 하지만 그게 다음 세대로 넘어가기 전까지 좋은 것만 전달시키는 전달자로서 좀 그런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이 사-, 산다면 부작용은 없지 않겠느냐.
아, 예. 오늘 아침 우리 정말 우리 저 김태원 선생님 독서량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아,
저 책을 읽은 적이 없어요. 예. 다 아는 얘기입니다. 예.
시인이시죠? 거의 뭐 생활 시인이셔요. 예.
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
예. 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 저 배다해 씨 아까 이야기했지만 더 짧게 줄인다면.
네.